난쟁이 보러 와주셔가지고 아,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. 고맙습니다. 아, 추우신데 이렇게 기다리셔가지고 감기 조심하십시오. 아, 요즘 복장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예, 물을 한 삼 리터씩 먹는 것 같아요. 아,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.
찰리 여기 너무 잘생겼어요.
예?
찰리 여기 너무 잘생겼어요.
어머, 착시현상입니다. 착시현상. <laughs> 아, 오랜만에 하니까 이게 재밌더라고요. 재밌게 보셨어요? 네. 처음 보신 분 있어요? 아, 오, 진짜 처음 많이 보셨구나.
재밌는 건지 몰랐어요.
되게 재밌어요, 이거. 네, 제가 해서 그런 게 아니고 <laughs> 되게 재밌고 유쾌한 공연입니다. 예. 앞으로 예, 자주 와주시고. <laughs> 예. 아, 오늘 약간 첫 공 했는데 첫 공 같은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. 매번.
막공인 줄 알았어요.
예?
막공 같았어요.
예, 오늘 막공처럼 했어요, 진짜. 예. 거의 뭐 초연 멤버들 다 모여서 해가지고. 예.
종아리 괜찮으세요?
예?
계단에 종아리.
아우, 짜증나가지고. 예. 아, 오랜만에 뭔가 의상 입으니까. <clears throat> 아유, 갑자기 왜 이래. <clears throat>
아, 의상 바지 완전 멋지던데.
바지요?
네.
아, 그게 원래 흰색 바지였는데 하도 무릎을 꿇으니까 이게 나중에 약간 갈색으로 변하더라고요. 이번에 의상, 의상 선생님이 약간, 약간 이제 약간 나팔 느낌으로. 예. <laughs> 나팔 느낌 색깔이랑 완전 이제 반대로 해서 만들어 주셨는데, 예. 다행히 이제 핏도 잘 맞고, 예. 근데 바지가 또 막공되면 또 누래지겠죠. 예. 이게 페인트가 <laughs> 자꾸 쓸려가지고, 아, 난쟁이는 너무 하면서도 너무 재밌는 공연이라서 행복합니다. 여러분 행복합시다. <laughs> 행복합시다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 진짜. 추운데 오늘 그래 좀 따뜻하네요 오늘. 예. 감기 조심하시고요. 몸이 최고입니다. <laughs> 그쵸? 그럼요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또 이게 언제지? 예, 다다음, 아, 다다다음 주구나. 다다다음 주에 또 멋진 공연이 올라가니까. <laughs> 예. 난 널 사랑해라는 공연이 올라가니까요. 예. 아, 난쟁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 다 조심히 가세요.